안녕하세요, 민동필입니다. 티비 똥덩이, 연예인들과 운동선수들에 대한 이야기, 뭐 연봉과 어, 그 출연료 같은 그런 이야기들. 자, 오 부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어, 밴쿠버 중앙일보와 PonderEd 제 회사가 함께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시작은 물론 어, 연예인들 같은 경우 감정 해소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뭐 감정 해소를 하게끔 하고, 그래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기도 하고 이렇기 때문에 뭐 충분히 그러한 뭐 돈의 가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상 또 그 반면에 사람들에 따라서는 연예인들 중에서도 또 운동선수들 중에서도 그 이 사람들의 감정을 오히려 자극하는 경우에는 사회적인 그런 어떤 무리를 일으킬 수 있는 사람들을 더 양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아, 그 사람들이 받는 그러한 그 고액이라고 하는 돈들은 사실상 그 이 돈의 그 이상의 그런 어떤 분에 넘치는 그런 돈을 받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까요? 예, 아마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 어, 좀 더 정확한 표현이겠네요. 예, 그 사람들이 실제로, 왜냐면 그 사람들로 인해서 벌어지는 사회의 문제들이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역, 그 돈의 가치라고 하는 것을 좀 더 적게 매겨야 된다라고 이제 저는 개인적인 그런 가설입니다. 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이런 생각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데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연예인들 같은 경우, 예, 연예인, 운동선수도 그렇죠. 이 사람들을 제가 이제 앞서서 이 말씀은 드렸죠. 이 특히 이제 뭐 연예인들을 예를 들면은 이 사람들이 선택하는, 선택하는 단어와 또 이 사람들이 그 이 지향하는 방향 같은 거를 사실상 그 사람들이 보여주는 모습에서 분석을 해낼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것들 가지고는 쉽게 찾아내기는 어려워요. 이유가 뭐냐면은 사실 이 사람들이 그 말 그대로 공연한다 그러죠. 공연하거나 운동을 할 때, 운동선수들 같은 경우는 사실 그 티비에 나와서 운동 이외의 것을 하기 전에는 뭐 운동, 뭐 경기 중에도 그런 모습이 보이긴 하죠. 뭐 서로 파울을 어떻게 하느냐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보여지기도 하지만은 일단 어쨌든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해야 되는 일이 있어요.
자기에게 주어진 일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이 사람들로서는 내가 하기 싫어도 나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은데 그게 아니라 여기서 요구하는 게 이런 거니까 나는 이렇게 표현을 해야지, 이렇게 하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려져, 가려져 있기 때문에 잘 보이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거를 볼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 이 사람들이 연기를 하든 노래를 하든 할 때 자신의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아니면 시키는 대로 하느냐, 바로 이 차이예요. 제가 앞서 이 제작자들과 그 구단주나 뭐 이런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는 하다가 이제 뒤에 가서 한다 그랬잖아요. 이제 그 이야기가 여기서 나옵니다. 그게 이게 뭐냐? 이 이야기는 제가 만들어낸 게 아니라 제가 실제로 그 뭐죠? 차이나는 클래스? 예, 그걸 거예요. 거기에 한 작가가, 작가였던 걸로 기억해요. 음, 나와서 강의를 했어요. 강의를 하면서 이야기한 거를 제가 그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그대로 반복할 수는 없지만 골자를 가지고 제가 이야기를 이어갈게요. 이 작가가 나와서 강의를 하면서 끝부분에 했던 말이 이런 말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은 자기는 작가라고 하는 직업이 너무너무 좋고 재미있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리고 이 사람이 그 이유를 어, 이야기한 게 뭐냐? 바로 이거예요. 내가 시나리오를 썼잖아요. 이렇게 쭉. 그러면서 여기서는 이렇게 되고 이거는 이렇게 되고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서는 이렇게 하고, 그래서 이걸 가지고 감독님, 어, 감독하는 분과 이제 같이 이야기를 해가면서 이 내용들을 현실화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머릿속에 있는 거를 그 드라마든 영화든 그걸로 표현을 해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하면서 연기자들에게 이거는 이렇게 하고 이거는 이렇게 하고 이거는 이렇게 하고 그랬을 때 이 모든 스태프들과 연기자, 스태프들, 연기자, 뭐 아무튼 이 제작하는 모든 관계된 사람들이 모두 이것들을 해나가면서 자기의 것들이 만들어져 가는 모습을 봤을 때 내가 시키면서 이 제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 단어를 분명히 시, 어, 썼어요. 내가 생각한 것, 내가 시키는 대로 사람들이 움직이면서 따라하면서 내 작품이 만들어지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좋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어요. 이게 뭐를 뜻할까요?
이 사람과 감독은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어떤 행위의 주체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얘기는 뭐냐면은 나는 이 모든 것들을 계획하고 짜놓은 두뇌고 말 그대로 멍석을 펴놓은 사람이고, 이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냥 말 그대로 서커스의 말, 코끼리 이런 재주 부리는 그런 동물들, 사람들, 그 서커스 단원이라는 얘기예요. 시킨 대로 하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진짜 재미있는 게 어느 건가? 이 안에서 노래 불러가면서 막 이러는, 노래 부르고 춤추면서 사람들에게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연기하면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걸까요? 아니면 이 모습이 진짜 재밌는 모습일까요? 자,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꼭 그 가수라든가 노래, 저 연기자들이 이 작가들 그의 그런 어떤 작가나 감독, 작가나 감독들의 그런 어떤 그 이, 그 이런 사람들이 깔아놓은 판에 의해서 노는 꼭두각시나 뭐 이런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왜? 개중에는 역으로 이 사람들이 해놓은 것들을 보고, 아, 나 이 내용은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거는 이런 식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있죠. 예, 이거를 가끔 보면은 이 사람들이 갑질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제가 실제로 본 경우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갑, 아, 갑질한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는 이 사람들이 하는 건 뭐냐면, 나는 꼭두각시가 아니고 내가 해석할 때는 당신은 주제를 이렇게 써놨지만, 내용을 이렇게 써놨지만 내가 볼 때 이 부분은 이렇게 바뀌어야 더 재미있을 것 같고 내가 더 이런 것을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하는 자기의 주장이에요. 이 이야기는 뭐냐면, 나는 당신의 꼭두각시가 아니라 당신과 함께 새로운 것을 만들어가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 사람입니다를 보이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 사람들과 충돌이 일어나면 이건 뭐 깨지는 수밖에 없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요거는 어, 끝에 마무리 지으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부분에서 이야기가 되기도 하겠지만, 진짜 머리가 있는 사람이라면 서로 싸우고 이런 게 아니라 서로 의견을 보면서 왜 그런지를 찾고 어떤 걸 어떻게 표현했을 때 어떤 내용으로 나오려고 서로가 생각하는지 의견을 잡아서 그것을 합의를 봐서 가는 것. 이 이야기가 이제 아마 다음 주에 아마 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 예. 그리고 그렇게 하고 또 그것도 넘어서는 사람은 이 전체를 조율을 해가면서 이 사람들이 왜 그렇게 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말 그대로. 근데 이거는 아마 제가 그 여기서 이야기 또 티비 똥덩이 내용으로는 이야기하기가 좀, 어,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 저거는 좀 많은 이야기들이 밑에 깔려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예.
아마 공부 방법이 끝날 때쯤, 그때쯤이면은 뭐 가능할 수도 있겠네요. 어쨌든, 예, 그, 그거는, 그래서 요거는 빼고, 예, 어쨌든 이런 일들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개개의 운동선수들도 그렇고 이 안에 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되지 않, 말라는 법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가끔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사회에서 <clears throat> 자신이 하는 일을 통해서 타인들이 실제로 감정 해소를 통해 자기가 살아갈 의지와 이런 것들을 그 다시 그 되찾을 수 있도록 만드는 역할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 시키는 대로만 하는 것도 아니고 주어진 판에서 자기가 무엇을 할지 최대한 생각을 하면서 역으로 이런 거는 어때, 이런 거는 어때 라고 하면서 제안도 하고 또 합의점도 찾고, 그래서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갈등이 있기보다는 뭐 사실 힘이 있으면은 갈등보다는 힘으로 누르기도 하겠지만 갈등이라기보다는 서로, 서로 합의점을 찾아가는 그런 경향을 보이기도 해요. 그런 사람들이 실제 연봉도 많이 받아도 되죠. 예. 그런데 이 안에서 갈등하고 서로 싸워가면서 어 아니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는 뭘까요? 내 생각이 강하다, 내 의견이 강하다. 그거는 뭐죠? 내가 내 주장을 펼치고 싶다. 예, 이런 경우. 이런 경우는 그러면 적어도 예, 이, 그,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적어도 타인을, 타인을 감정에 그, 제 감정을 자극해서 타인들을 다른 사, 이, 저, 보이는 사람들을 감정을 자극해서 그 뭐라 그러죠? 제, 이 동물화 시킬 가능성은 좀 적어요. 나름. 왜냐? 자기의 생각이 있기 때문이죠. 자기의 생각이 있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자기의 생각이라고 하는 것, 자기의 감정이라고, 내가 보는 감정이라고 하는 거는 항상 사람들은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요? 테두리가 정해져 있어요. 네, 테두리가 정해져 있어요. 아무리 내가 이제 그 모든 것들을 다 아우른다라고 착각을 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긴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자기의 한계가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반기를 들게끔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건 아니 쟤는 연기 못해. 쟤는 저렇게 하는 건 저 연기 아니야. 쟤 뭐 작가랑 싸웠다 하더니 저 정도밖에 연기를 못하려고 쟤 싸운 거야. 이런 식으로 소리를 듣게 돼요. 그래서 왜냐면 진영이 나눠지니까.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상대방 그 이 공연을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어, 감정을 자극해서 그 사람들의 감정을 자극해서 그 속에 그걸 극대화시킬 만큼 동물화시킬 가능성은 좀 줄어요. 반대 그 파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네. 그런데 진짜는 뭐냐면은 바로 이거예요.
감정을 가지고 충실하게 이행을 하는데, 이행을 하는데 뭐를 이행을 하느냐? 어떤 감정이든지 극대화, 감정의 극대화에만 힘을 쓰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것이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됐을 때 어떻게 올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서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그 속에 빠져서 어떻게 하면 이 감정을 극대화시킬까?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나 자신이 그 속에 빠져서 감정이 극대화되니까 실제 그 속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게 돼요. 그러면은 이걸 보는 사람들도, 관중들도 그걸 보면서 같이 빠질 확률이 커요. 그런데 여기서는 물론 그래요. 어떤 사람들은 아이 저게 무슨 저래, 쟤, 쟤 너무 쟤, 어? 그 뭐지? 뭐라 그러죠? 너무 과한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런데 이 속에 빠지는 사람들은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지를 못해요. 이 연기하는 사람이 자기가 그 속에 빠져가지고 극대화돼서 그 속에 감정이 극대화돼서 빠지는데 그 속에 같이 빠졌다는 얘기는 그 감정이 같이 극대화가 됐다는 얘기거든요. 그 이야기는 뭐냐? 같이 극대화됐기 때문에 그 감정이 극대화되면 벗어나기 굉장히 어려워요. 제가 앞서서 이야기한 트라우마 얘기도 있었죠. 예, 트라우마가 감정이 극대화된 거거든요. 그랬을 때 벗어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지를 않아요. 그래서 제가 그 미국 대통령, 그 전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 이야기를 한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그 사람은 그렇게, 그렇게 해서 사람들의 감정을 극대화시켜가면서 자기에게 빠져들 수 있도록 만들었고, 그렇게 되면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지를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이러한 현상들이 이제 벌어, 그런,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좀 그 위험 요소를 안고 있죠. 자기가 그 속에 빠져 있기 때문에 자기의 삶 자체도 망가질 확률이 또 커지고, 또 자기의 <clears throat> 삶만 망가지는 것이 아니라 타인들까지도 그 속으로 끌어들여서 헤어나지 못하게 동물화 시킬 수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마약에도 빠지면 사람들도 그거 보고 따라하고, 내가 폭행을 저지르면 사람들도 옆에 있는 사람 가다가 폭행 저지르고, 이런 식으로 일이 벌어질 수가 있다는 얘기죠. 물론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께서 이제 그, 그런 것들을 보려고 하면 바로 이 전체적인 진행 과정이나 이런 것들을 어, 볼 수가 있어야 되는데, 뭐 사실 그런 것들을 보기는 좀 어렵죠. 예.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는 실제로 나의 문제로 돌아올 수 있어야 되겠죠. 나라면 이런 운동 경기라든가 저런 것들, 또 연예인들의 그런 어떤 그 공연이나 이런 걸 보면서 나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자, 이제 그 내용을 육 부에서 어, 이어가면서 육 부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